아이, 뭐가 이렇게 어둡냐? 지원병은 밖에 두고 꼭 이렇게 숨어서 가야 되는 거야? 아니, 블로디카 구출을 하지 말자는 얘기도 아니고 기왕 갈 거 좀 폼나게 가면 안 되냐고. 아, 참. 야, 근데 내 헤어스타일 좀 봐봐. 스타일 하면 또 나잖아. 응? 아, 근데 이게 뭐야? 어? 아, 야! 야! 아! 아! 아, 진짜.
지도상에서는 여기에 길이 있어야 하는데.
아, 참. 꼭 갑옷에 광내고 나면 이러더라. 참. 어? 와! 비켜봐, 비켜봐! 야, 이럴 때 마법 좀 써봐!
야, 너야말로 입 대신 칼 좀 써봐!
어, 이쪽이다! 야!
너 달리기 하나는 진짜 빠르더라.
포만 나는 싸움은 피한다. <laughs> 뭐 전투의 지혜라고나 할까? 이야, 여기가 마족들의 신전이라 이거지? 어? 아, 아, 블로디카! 아, 뜨거!
피할 수 없는 길이라면.
폼나게 좋아. 한번 놀아볼까? 아자! 로이.
얼씨구, 이번엔 좀 많은데. 아니야, 이건 너무 많아. 야, 로이, 서둘러! 지원병, 지원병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 지원병! 어! 제대로 앉아봐! 올라가기만 해봐! 넌 죽었어! 블루디카!
이제 무엇이 남았는가, 헬바인. 바람이 잦았어.
라스타바드는 더 추울까?
아니, 전우들이 있는 한.
좋았어! 아싸! <laughs> 아, 이제 다 끝난 거야?
아니, 추가 촬영 또 있대.
아, 근데 뭐가 또 이렇게 깜깜해, 어?
<laughs> 너 장면부터 다시 안 된다.
어? 아, 왜 맨날 나만, 아, 아, 참, 나 미치겠네.
자, 슛 가겠습니다. 좀만 조용히 해주세요. 에피소드 사 씬 넘버 사십일 다리 위의 기사. 레디! 카메라 액션!
어? 아, 왜 하필 또 여기야? 야! 어! 아이, 내가 정말 미쳐요, 미쳐! 야! 야! 어, 아, 이게 아닌데? 어, 어!
하, 바람이 찾았어. 근데 출연료는 현장에서 주는 건 맞지?
라스타바드는 더 추울까요?
에? 거기 가서 준대?
이번에 말이죠.
이제 무엇이 남았는가?
컷! 컷! 자, 타락 재빼. 아, 에피소드 오부터 슛 들어가겠습니다.
아, 이 마스크 때문에 숨도 못 쉬잖아요. 대사도 한 줄밖에 없는데 삭제까지 하면 좋습니까 도대체? 괜찮아, 괜찮아.
컷 맞죠? 버디 언니, 아, 내 헤어 좀 봐줘요. 아, 이거 스타일 이게 이게 이게.
저, 이거 촬영 일정도 늘어났는데 현장 결제해 주셔야 합니다. 예? 아이, 감독님. 아무리 쓰리디 배우들이지만 이러시면 섭하죠.
디카요. 슛 들어가니까 좀 나와주세요. 자, 들어가겠습니다. 에피소드 오 씬 넘버 투의 일. 레디! 카메라, 액션!